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스킨답서스 번식을 너무 잘 되고 잘 크고 있어서 한번 정말 자랑 아닌 자랑질을 해보겠습니다. 기특해 가지고요. <laughs> 요거는 작년 처음 정말 키우면서 한번 이제 가지치기를 해서 잎고, 잎, 물을 잎꽂이 해가지고 뿌리 내려가지고 한 거, 그리고 이제 가지치기해서 뿌리 내려서 심었던 거, 요거를 지금 제가 만든 화분에 시-, 심었었던 거요. 시월 오일날 심어줬더라고요. 영상을 보니까. 그랬더니 얼마나 컸냐면 이렇게 가지를 길게 다 자른 부위인데요. 여기 새로 이렇게 나온 거, 얘는 원래 있던 잎이고요. 여기로 새순으로 이렇게 나온 거고, 얘도 이렇게 자른 부위인데 옆으로 이만큼 잘 자라고 있고요. 얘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, 얘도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페트병 화분에 심어줬지만 새순도 나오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제서 새순이 나와요. 얘는 가지치기에서 제가 그때 뿌리는 안 내리고 원래 뿌리는 약간 있잖아요. 어, 보여드릴게요. 아시는 분들이야 어차피 다 아시지만 이렇게 잎 밑에 요 줄기 옆에 요게 물꽂이를 하면, 잘라서 물꽂이를 하면은 이게 길게 뿌리를 내리잖아요. 그런데 얘는 뿌리를 안 내린 상태에서 가지치기를 해서 페트병에 그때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심어줬잖아요. 기억하실 거예요. 일월 사일날 찍었더라고요. 영상 제가 또 확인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서 지금 한 삼 개월 지나니깐요. 이것도 새로 나와서 이만큼 이렇게 귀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얘도 지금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. 이렇게 반질반질하죠. 그래서 얘는 새순은 아직 올라오지는 않고 얘가 크고 있습니다. 얘 끝에 여기, 어, 여기 얘가 지금 성장하고 있, 있는 거거든요. 얘가 새로 나오면서 이렇게 큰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. 얘도 지금 페트병 요 속에 보이, 이거, 이거, 요거 있죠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. 그리고 또 어디 있나? 여기 있는데 뒤에. 음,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자리 잘 잡아갖고 이제 뿌리 잘 내려서 자라고 있는 거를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얘도 이렇게 새순 이렇게 크고 있고요. 키가 많이 컸어요. 얘는. 얘는 왜 더 컸냐면은 똑같은 날 이렇게 심어줬잖아요. 근데 얘는 햇빛이 잘 안 들지만 거실에 이제 예, 내놨고요. 이 창가에 항상 이렇게 내놨고요. 선반에. 그리고 얘는 잘 안 크면서 그래도 왜 새순이 나왔냐면 어, 어디다 놨었냐면 화장실에 놨었습니다. 얘는. 이게 그늘에 놔뒀더니 그 계속 이게 젖어 있는 흙이 젖어 있으니까 어, 누렁잎이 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순간 그래서 자꾸 그래서를 <laughs> 자꾸 쓰는데 얼마 전에 한 달 전쯤에 내놨어요. 내놨더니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쑥쑥 큽니다. 이제서. 그래서 아, 흙에 심는 거는 너무 과습이어도 안 되고 그렇다고 그래서 그늘진 곳에서도 잘 큰다고 하지만 습한 곳에서는 흙 속에서는 안 되는구나. 잘 안 크는구나. 처음엔 잘 컸지만 근데 이제 물꽂이에서 화장실에 놓고 이러는 거는 상관없을 겁니다. 제가 조금 키워봤는데 아예 그냥 흙에다 심어줬어요. 그래서 제 경험한 결과는 스킨답서스는 아무리 잘 큰다고 해도 이제 습하고 그늘진 곳에 화장실에 무조건 그냥 두면은 잘 안 크고, 이제 그늘지더라도 이게 거실이나 간접 햇빛이나 이제 통풍 잘 되는 곳, 그런 곳에 두면 무조건 이렇게 번식도 잘 되고 크기도 잘 크고, 그리고 또 이제 번식 시키는 방법 제가 경험을 해본 결과 이게 가지치기를 해서 무조건 흙 속에 묻어두는 것보다는 빨리 성장은 안 하지만 이 저거 물꽂이 가지치기해서 물꽂이 해가지고 뿌리 나오면 그때 흙 속에 심어주면 오히려 더 짱짱한, 이게 지금 짱짱하니 잘 크고 있잖아요. 아, 그래서 이게 더 오히려 번식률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의 생각에는. 이것도 그 이거지만 얘도 이제 가지치기에서 이 새순이 새, 그 새 뿌리가 여기도 지금 보이시죠? 이게 화면이 저기네. 얘도 점처럼 여기 보이시죠? 얘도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위에서 막 이렇게 크고 있으니까 새순 나오는 건 좀 더디네요. 얘보다는. 그러니까 장단점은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여튼 저는 어 나중에 또 이제 번식시킬 때는 그냥 키가 너무 커서 숫자 늘리고 싶으면은 그냥 가지치기를 뚝 잘라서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조금 나오면 그때 흙에, 그것도 이제 배양토로만 안 하고, 이거 지금 배양토로만 했잖아요. 제일 밑에는 마사토 깔고 그 다음에 위에 마사토 뿌렸는데, 아, 이제 오 대 오 정도로, 얘는 지금 오 대 오 정도로 제가 심어준 거였거든요.
그랬더니 아주 잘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흙 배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얘는 조금 이렇게 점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이거 처음부터 약간 그랬었거든요. 근데 변함은 아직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경험한 결과는 이렇게 번식을 하는 방법을 쉽고 또 이제 잘 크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고수님들은 뭐 많이 번식도 시키시면서 잘 키우시겠죠? 근데 처음에 이렇게 번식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음, 스킨답서스 잘 번식시키고 장소 잘 키우는 방법. 근데 물 주는 것도 흙 속에 있는 경우는 어, 저는 이게 바짝 다 말랐을 때, 이게 지금 다 말랐거든요. 이게 물기가 하나도 없죠. 하나도 없을 때 듬뿍 저면관수로 주니까 별탈 없이 잘 짱짱하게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흙 속에 있을 때는, 화분에 있을 때는 흥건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. 저도 그때 아, 이거 수경재배라 항상 흥건이 있으면 좋겠구나 생각하고 계속 준 적 있잖아요. 초창기에 포트에 막 물에 담가 놓고 물 주기 귀찮아서 그랬더니 뿌리가 썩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도 페트병에 있지만 지금 얘는 꼬독꼬독해요. 이렇게 많이 말라있죠. 밑에는 조금 아직 덜, 덜 말랐지만, 그래서 저는 물을 무조건 항상 물이 젖어 있게, 흙이 젖어 있게 그렇게 안 줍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경험을 한 결과 이 항상 이렇게 조금 젖어, 젖지 않고 흙이 거의 말랐다, 흙이, 저 잎이 좀 힘이 없다, 이럴 때 듬뿍 주면은 저는 잘 큽니다. 이제 조금씩 조금씩 화초나 다육이를 하나하나 종류마다 달라서 키우기가 참 은근히 어려워요. 쉬우면서도. 근데 이게 스킨답서스는 조금 이제 터득을 했습니다. 이제 수경재배 한 거는 안 갖다 놨는데요, 옆에. 여튼 이렇게 선반에 이쪽에 나란히 세 개 이렇게 넣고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랬더니 지들끼리 잘 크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있는데 아침부터 저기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기분 <laughs> 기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웃님들. 제가 간혹 볼일 보고 이러다 보면 댓글이 좀 늦어요. 그러고 그 다음날 또 댓글을 달을 때도 있지만 또 제가 확인하는 거, 확인할 수 있을 때는 꼭 다 댓글을 다는데 어느 때는 보면은 두세 달 후에 확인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확인 못하는 경우도 있고, 그럴 때는 서운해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제가 확인을 하면은 그때그때 아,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옛날 영상이기 때문에 확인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간혹. 그래서 일 년 후에 확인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일 년 후의 거지만 제가 또 나름대로 정성껏 답글을 남겨드린 것도 있어요. 근데 또 답글을 바로바로 안 달아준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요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간혹 제가 늦게 보는 경우도 있고 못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본 경우는 꼭 답글을 달아드리니까 서운해하지 마세요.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, 이게 금전수 이거 잎꽂이는 여기다 이렇게 꽂아놨는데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초창기는 막 열어봤는데 이게 꺼내봤는데 지금은 안 꺼내봅니다. <laughs> 나중에 성공하면 보여드릴게요. 뿌리 내리면. 이게 자꾸 꺼내보지 않기로 했습니다. 이제 <laughs> 저번에 이제 가지치기 한 거는 성공해서.